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6월 27일 목요일입니다. 비트코인 69,000달러 마이너스 1.3%, 62,000달러까지 반등 온다 하다가 다시 하락. 5월에 이어서 두 번째 긴 꼬리 만드는 거라서 5월처럼 빠르게 상승하기보다는 서서히 1%, 0.5%씩 올라주는 게 필요하고요. 또다시 급격히 상승해버리면 선물 볼륨도 늘어나면서 변동성은 더 크기 때문에 천천히 상승을 해줘야 됩니다. 솔라나, 아발란체 제외하고 리플, 이더리움 모두 다 마이너스고요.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하루 전보다 0.3% 내리면서 비트코인 따라서 알트코인이 하락 오는 것은 아니고요. 마이크론 실적 발표는 어닝 비트했지만 엔비디아 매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는 것처럼 시장 기대치 너무 높아서 선반영에 나스닥은 횡보를 했습니다. 나스닥 눈치 보고 있는 코인판이기 때문에 나스닥에 큰 호재 당장에 안 나오면 코인도 빠르게 오르진 않고요. 실적 나온 마이크론 어닝 보면 주당순이익 0.6배, 매출 6.8 billion으로 어닝 비트를 했습니다. 하지만 애프터장 마이너스 7%는 빠지고 있는데 블룸버그에서는 시장에서 너무 높은 기대치 가지고 있고 이번 어닝에서 충족시키지 못한 주가는 내려온다고 합니다. 대신 이렇게 실적 잘 나왔는데도 주가 빠지는 현상은 절대 나쁜 것은 아니고요. 실적 비트만 한 것도 긍정적인데 매출 여기서 보면 5분기 연속 상승했고 작년부터 해서 엔비디아 AI 붐 나온 이후 글로벌 IT 기업들 AI 투자한다고 비메모리 주문도 꾸준하다는 의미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면 빅테크 실적도 무난하게 어닝 비트 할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코인 시장도 나스닥이 긍정적이니까 하락보다는 최소 횡보하면서 7월 파리올림픽이나 이더리움 ETF 거래를 기다린 거고요. 코인 미국 주식의 주도주 엔비디아는 마이크론 반도체처럼 어닝 서프라이즈 더 이상 안 나올 것이라는 전망 나오고 주춤한데 상반기 주춤했던 테슬라가 오히려 살아나고 있습니다. 주가 200달러까지 거의 다 왔고 하락 채널의 중간선까지 올라왔고요. 테슬라 주가가 주봉상 99일선도 뚫기 직전인데 검은색 25일선하고 빨간색 같이 돌파를 해버리면 드디어 거대 반등 시작이죠. 이번 주 사이버트럭 와이어 리콜은 있었지만 테슬라 중국 FSD 테스트 승인하고 중국 판매량 소폭 증가하면서 펀더멘탈은 긍정적으로 변화를 하고 있고요. 중국도 내수 경기 부양하려고 금리 낮추고 돈 푸는 것도 있지만 이번 FSD 승인만 봐서도 정부의 관점이 변한다는 점 알 수가 있죠. 중국 전기차 회사들도 테슬라 따라서 자율주행하려면 어쩔 수 없이 테슬라의 FSD 승인에서 얼마나 효용성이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거기에 전기차 시장 주도하고 있는 테슬라가 주가 못 오르며 중국 전기차 대표 회사들도 따라서 주가는 흐지부지한 거고요. 8월 8일 로보택시 발표도 있어서 테슬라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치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비트코인은 2022년 4만 개 팔고 일론 머스크도 이전만큼 영향력이 높은 것은 아닌데 여전히 1만 개는 가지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 오르고 2분기 어닝에서 혹시라도 비트코인 추가 매수하게 되면 테슬라 주가나 코인에게는 매우 긍정적이죠. 중국이 테슬라 따라서 자율주행 할 수는 있겠지만 기술력에서 100% 테슬라 넘어설 수는 없는 거고 나사 몇 개 빠진 듯한 성능 보여줄 가능성이 크죠. 그럴 바에는 우선적으로 중국에서 테슬라를 키워줘서 같이 공생하겠다는 전략입니다. 내연기관 자동차만 해도 한국의 동펑 중국 자동차 판매하는데 중국 자국인들도 중국차는 무서워서 안 타죠. 폭스바겐이 중국에 기술 이전하고 현대차도 베이징 공장 있지만 공산당 관료주의가 팽배하기 때문에 빠르게 변하는 시장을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중국은 알리바바, 텐센트 1등, 2등 기업이 보란듯이 성장 잘해놓고 마지막에는 정부가 국유화 시도를 하기 때문에 중국 사업가들도 일단은 눈치를 보는 형국이고요. 미국처럼 확실한 자본가에 대한 보상과 보장 없으며 힘들게 만들었다가 공산당 세력들에게만 좋은 일 시키는 거죠. 거기에 코인판은 새벽 동안 분위기 다운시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안 그래도 비트코인 7만 달러 회복은커녕 6만 달러 간신히 버티는 상황인데 겐슬러 의장 블룸버그 인터뷰가 있었고요. 코인 주요 인물들 싹 잡아서 감옥 보내야 된다, 부정적인 발언을 블룸버그 라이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이 분야의 주요 인물들이 감옥에 있거나 감옥 갈 예정이고 송환을 기다리고 있다 이야기를 했고요. 이미 감옥 간 인물은 바이낸스 창펑자오하고 FTX 샘 뱅크먼 주요 인물이고 감옥까지는 아니더라도 리플 CEO는 미국 법원 송환을 기다리고 있죠. 겐슬러 의장의 이런 라이브 나오고 나서 갈링하우스 리플 CEO는 역대급 분노를 했습니다. 전혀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겐슬러 의장이 FTX 완전히 망쳐놓고 한편으로는 미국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고 있다고 이야기한다고 하고요. 정말로 국민들을 위해서 일했다면 오래전에 해고되었어야 되고 겐슬러 의장이 11월 바이든 재선 망치게 하는 주요 원흉이 될 것이다. 강한 어조로 트윗을 했습니다. 올해 11월 바이든 재선 못하면 겐슬러 의장은 자연스럽게 사임이 되고요. 22년 FTX 파산, 올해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까지 코인시장 찬물 더물 번갈아 채워주고 있는데 한방에 책임지고 겐슬러 삭제될 수가 있는 거죠. 정치 50년 한 바이든이 리플 CEO 트윗은 안 볼 듯 하지만 바이든 재선에 코인 투자자 민심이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대신 11월 대선이라서 그 전까지만 반등해주면 문제는 없고요. 바이든 겐슬러의 큰 그림은 1월 5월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로 시장에 긍정적인 기운을 주다가 가을까지 조정 준 다음 코인 투자자들 기운을 싹 빼버린 다음 선거 한두 달 전에 짠하고 내가 코인 시장 살려주었다 이렇게 나설 수가 있는 거죠. 미국인들이 어벤져스, 엑스맨, 슈퍼맨처럼 히어로물 좋아한다는 거 다들 알고 있습니다. 코인이 오히려 11월 대선 전까지 오르다가 대선 직전 폭락 오면 민심이 더욱 겐슬러 바이든에게 부정적이고요. 바이든 겐슬러 정말 코인 시장 들이려고 했으면 1월 비트코인 ETF부터 승인을 안 해줬겠죠. 작년 10월 ETF 승인할 것처럼 판을 짜다가 비트코인 가격 이미 상승을 많이 했으니까 1월로 연기하고 73,000달러 신고점을 3월에 찍었고요. 3월까지 랠리하다 5월 6월 하락인데 작년 10월에 미리 승인을 해줬다면 이미 5만 달러까지 내려갔을 가능성도 존재를 합니다. 리플 CEO가 이렇게 분노하는 것은 리플 가격에서도 느낄 수가 있고요. 지켜줄 줄 알았던 비트코인 65,000달러 구간 무너지니까 고래들 매수도 빠르게 안 나오고 리플은 힘없이 600원 지지라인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고요. 겐슬러나 바이든 대통령 코인시장의 옹호 발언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SEC 벌금 재판에서 결정이 되는데 SEC는 2조 6천억 벌금을 원하고 리플은 1,400억 정도 벌금은 낼 수 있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루나 권도형이 7조 벌금에서 할인받아서 6조인데 리플도 20% 정도만 할인받아서 1조 이상 벌금 나오면 리플 가격에게도 매우 부정적이고요. 5천억 정도가 적당해 보이고 PG11 법안과 리플 송금 시스템도 이후 업그레이드 되며 리플 가격 상승에도 매우 긍정적이죠. 한국 투자자만은 리플인 만큼 7월 19일 가상자산법 과세까지 넘어야 할 산들이 많습니다. 대신 리플사라는 중앙 컨트롤 타워가 있으니까 결코 쉽게 무너지진 않고요. 코인베이스 A16Z 포함해서 리플까지 올해 1월부터 6월 정치권에 사용한 로비 자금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리플 가격 매번 상승할 때마다 5억 개, 2억 개씩 lockup 해제 매각을 하는데 결국에는 다수 자금이 미국 정치권이나 리플 소송 비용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고요. 암호화폐 로비 그룹인 페어쉐이크는 코인베이스가 올해 4,900만 불, 리플 2등 4,800만 불, A16Z가 4,700만 불 순서입니다. 제미니 거래소도 500만 불, USDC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서클도 100만 불 로비 자금 지출을 했고요. 한국은 국민정서 생각해서 로비 자금 공개 안하고 암암리에 징계되지만 미국은 오픈을 합니다. 국회의원들 인터뷰 나와서 특정 산업 지지를 해주는데도 절대 공짜는 없죠. 로비 자금 후원과 개인의 이해득실 따져서 코인 지지하는 거고 정치 자금으로 많이 이용이 됩니다. 코인 업계는 올해만 해도 1억 6천만 불 후원금을 모아놓고 뉴욕 의원 선거 포함해서 올해만 해도 20개 이상의 국회의원 선거에서 코인 후원금으로 승리했다고 하고요. 리플이 단일 코인에서는 로비 자금 가장 많고 3등인 A16Z는 투자 벤처 회사입니다. 앤드리슨 호로위츠 4명의 줄임말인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에어비앤비 등 초기 투자에서 성공한 벤처 회사이고요. 그만큼 코인에 대한 기대도 크다는 거죠. 이런 회사보다 리플이 로비 자금 많은 것은 코인 자체의 문제보다는 정치적으로 해결되어야지 리플 가격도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인 거죠. 2020년 이더리움 staking되고 SEC 국장 나와서 이더리움이 증권이다 이야기했을 때 이더리움도 암암리에 정치 로비를 많이 했습니다. 3월 이더리움 재단 조사는 있었지만 겐슬러 의장도 이더리움 더 이상 건드릴 수가 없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